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엑셀에 좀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기능인 반복 수행과 빠른 채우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반복 수행이라고 하는 기능은 방금 했던 기능을 어, 반복적으로 할 때 사용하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어, 반복 수행을 하는 단축키는 네, 컨트롤 Y를 누르거나 또는 에프사를 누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자, 지금 여기 왼쪽에 있는 표에서 보면 여기 초급하고 중급하고 고급하고를 병합을 하려고 그럽니다. 그럼 이거 병합을 할 때 물론 이렇게 선택을 하고 또 이렇게 선택을 하고 이렇게 선택을 해서 한꺼번에 이렇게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을 누르셔도 되기는 한데요. 근데 만약에 여기처럼 네 칸, 네 칸, 네 줄, 네 줄, 네 줄을 병합을 하려고 하면 요렇게 네 줄을 선택을 한 다음에 병합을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서식 복사라고 하는 아이콘을 더블 클릭을 해서 여기 중급을 클릭, 또 고급을 클릭하시면 이 서식 복사는 똑같은 줄이나 똑같은 칸을 병합을 할 때 사용하면 좀 유용한 기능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가로 방향으로 세 칸을 만약에 병합을 했다 그러면 서식 복사를 한번 누르고 여기를 클릭하게 되면 또 세 칸이 병합되어지기는 하지만 이 서식 복사는 일회성으로 한 번을 쓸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서식 복사 아이콘을 더블 클릭을 하게 되면 이렇게 클릭할 때마다 계속 이렇게 세 칸씩 병합이 되는 어, 요런 걸 볼 수가 있죠. 그죠? 자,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할 때 사용하는 게 이 서식 복사라는 기능인데, 이 서식 복사는 같은 셀만큼을 병합을 할 때 또는 글자 모양이나 글꼴 크기를 다 똑같이 만들려고 할 때 사용하면 좀 유용한 기능인데 반해서 이 반복 수행이라고 하는 기능은 이번에는 요렇게 병합을 하고 요렇게 병합을 하고 여기 또 세로 방향으로 세, 네 줄, 또 네 줄, 네 줄 이런 식으로 이제 칸수하고 줄수가 서로 다르게끔 병합을 하고 싶은 거죠. 자, 요런 거 할 때 사용하면 조금 더 편한 기능이 반복 수행이라는 기능인데, 어, 아까 처음 시작할 때 말씀드렸듯이 반복 수행은 한번 했던 작업을 반복해서 사용을 할 때 쓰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요거 두 개를 먼저 병합을 한번 해주시고요. 자, 그런 다음에 요거 병합할 셀들을 선택을 하고 나서 컨트롤 Y나 아니면 에프사를 눌러주시면 네, 선택을 하고 에프사 선택하고 에프사 선택하고 에프사 이렇게 눌러주시면 네, 병합하고자 하는 셀의 크기가 서로 다른 경우에도 이렇게 병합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이 반복 수행 기능은 이전에 했던 하나의 기능만 할 수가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병합하고 나서 예를 들어서 여기다가 이렇게 병합을 하고 그 다음에 어, 셀의 음영을 이렇게 바꾸는 어, 이런 반복 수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여기 선택을 해서 또 에프 사를 누르거나 컨트롤 와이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음영만 바뀌어지지 병합은 안 되어져요. 그러니까 직전에 했던 한 가지 기능만 반복적으로 수행이 되지 두 개 이상은 반복 수행이 되지 않습니다. 네, 그런 단점들은 있는데요. 자, 그렇지만 이 병합을 하고 나서 자, 다시 여기 에프 사를 누르고 이렇게 하시면 네, 반복 수행으로 작업을 할 수가 있다 그랬죠. 자, 그 다음에 그 그런데 이 여기 화살표를 눌러 가지고 할 수 있는 이런 기능들은 두 가지 이상도 한꺼번에 적용이 되기는 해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여기를 쭉 선택을 해서 여기서 테두리는 모든 테두리를 넣고, 그러고 나서 여기서 굵은 바깥쪽 테두리를 넣었습니다. 이렇게 했는데 여기 있는 표도 마찬가지로 테두리는 어, 모든 테두리를 넣고 바깥쪽은 굵은 바깥쪽 테두리를 넣고 싶어요. 그럼 이렇게 쭉 선택을 하고 나서 에프 사를 눌러주시면 네, 테두리 작업은 이렇게 한꺼번에 되어지는 거 보이시죠? 그죠? 네, 이런 식으로 이제 되는 게 반복 수행이라고 하는 기능입니다. 자, 그 다음에 빠른 채우기라는 기능도 있는데, 자, 빠른 채우기는 어, 단축 명령어가 자, 빠른 채우기는 단축키가 컨트롤 E고요. 아니면 여기 그 데이터에 있는 데이터에 가시면 여기 빠른 채우기라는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값을 뭐 빨리 이제 채우기를 할 때 사용하는 건데, 자, 만약에 요런 이메일 주소가 있는데 이메일 주소 중에서 아이디만 추출하고 싶다. 그러면 먼저 첫 번째 자리에다가 여기 아이디만 입력을 해줍니다. 요렇게 요렇게 하고 나서 여기다가 단축키 컨트롤 E 또는 데이터에 있는 여기 빠른 채우기 아이콘을 눌러주시게 되면 네, 각각의 이메일에서 아이디만 추출해내는 거 보이시죠? 그죠? 그래서 이 빠른 채우기는 같은 패턴으로 뭔가를 빨리 채워주는 기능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방금 아이디를 입력을 할 때 골뱅이 바로 앞에 있는 글자까지를 입력을 했어요.
그런데 그 밑에 보니까 전부 다 골뱅이들이 다 있어요. 그죠? 그러면 골뱅이 앞에 있는 글자까지 한 방의 채우기로 이렇게 채우기를 해주는 거, 요게 빠른 채우기라는 기능입니다. 글꼴이 다르니까 좀 보기가 싫네요. 자, 그럼 그 다음에 만약에 그러면 호스트를 뽑아내고 싶다. 즉 골뱅이 뒤에 있는 요 한메일 닷컴 이런 걸 뽑아내고 싶다라고 하면 마찬가지로 여기 호스트에다가 한메일 닷컴이라고 적고요. 네, 그러고 나서 여기다가 컨트롤 E를 눌러주시게 되면 이렇게 호스트 이름들만 쭉 추출이 되는 거 보이시죠? 그죠? 자, 요거를 응용을 하시면, 자, 여기에 이제 성명이 있고 그 다음에 그 가로 안에다가 직위를 집어넣고 싶어요. 자, 이때 그러면 여기 첫 번째 셀에다가 유진하 가로 열고 대리라고 적고 가로를 닫습니다. 그런 다음에 컨트롤 E를 눌러주시면 나머지도 이 성명하고 이렇게 직위가 적혀지는 거 보이시죠? 그죠? 자, 요런 것들을 이용을 하면 네, 복잡한 수식을 쓰지 않고도 좀 간단하게 자료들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엑셀에서 쓰면 되게 유용한 기능인 반복 수행과 빠른 채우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